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기아대책기구와 함께하는 CCM 가수 김브라이언입니다. 요번에 얘기 들었죠? I am a Song. 네, CCM 찬양 글로벌 대회 여러분 초대합니다. 여러분 목적은요, 함께 우리 찬양하고 예배하고 온 열방 가운데 찬양하는 사람들 꼭 도전해 주시고요. 무엇보다도 이 행사를 통해서 나눔을 할 수 있습니다. 네, 전 세계 선교사님들에게, 전 세계 굶주린 이웃들에게 우리가 동참하는 이 과정을 통해서 나눔도 동시에 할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 꼭 참여해 주시고요. 저희 찬양 중에 주가 일하시네처럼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것 드릴 때, 그때 우리만 고백하는 게 아니라 온 세계가 고백할 거예요. 여호와 이레, 주님이 일하고 공급하고 계셨구나. 여러분 함께 해주시고 지인들에게 소식을 전해주시고 많이 많이 도전해주세요. 화이팅!